미국 7살 아이가 매일 사용하는 표현. 오늘은 7살 아이가 많이 사용하는 동사 like 그리고 want를 준비했는데요. 우리는 이 동사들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고 있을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영어어순 영상을 학습했는데요. 오늘은 이 like 그리고 want로 여러분이 영어 어순대로 문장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제이쌤과 같이 학습하면서 아, 문장을 이렇게도 쓸 수 있구나 라는 생각도 갖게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문장을 직접 만들어 보실 수 있도록 퀴즈도 내게 되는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 보고 써먹게 되면 1년 후에는 자연스럽게 스스로 일기도 쓰게 되고 적극적으로 원어민과 대화를 하게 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이니까 부푼 기대를 안고 학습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동사 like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나는 그것을 좋아한다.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사람, 동작, 물건 순서이기 때문에 사람은 I, 동작은 like, 물건은 it, I like it. 이렇게 쉽게 문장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럼 비슷한 문장으로 나는 매운 것을 좋아한다. 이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방금 전까지 like까지는 할 수 있었는데 매운 것, spicy밖에 떠오르지 않을 수 있는데요. 매운 것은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Something spicy. 여기서 something은 어떤 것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something spicy, 매운 것이라는 뜻이 되고요. 그럼 매운 것을 먹고 난 후에는 달달한 게 먹고 싶잖아요. 그럼 달달한 것은 영어로 something swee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나는 매운 것을 좋아한다는 영어로 I like something spicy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는 맵고 맛있는 것을 좋아한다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맛있다, delicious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날 수도 있는데요. 맛있는은 영어로 tasty 이기 때문에 최종 문장은 I like something spicy and tasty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좀 더 문장을 길게 해서 나는 추운 날에 맵고 맛있는 것을 좋아한다. 이거를 영어로 하면 추운 날은 영어로 a cold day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I like something spicy and tasty on a cold day. 나는 추운 날에 맵고 맛있는 것을 좋아한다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 나는 새로운 것을 좋아한다. 이 문장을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다음은 나는 쉬운 것을 좋아한다. 틀려도 좋으니까 정답은 댓글로 꼭 달아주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우리가 배운 영어어순 공식을 사용해서 like와 관련된 다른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나는 내가 하는 일이 좋아. 나는 좋아한다. I like. 어떤 것을 좋아하죠? 내가 하는 일. 내가 하는 일은 영어로, 이게 바로 영어로 생각이 안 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배운 영어 어순에 따라서 what, 사람 동작을 떠올리면 됩니다. 사람은 나, 동작은 하다. 그래서 최종 문장은 I like what I do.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한다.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이런 패턴으로 다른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나는 네가 갖고 있는 것이 마음에 들어. 나는 마음에 들어. I like. 무엇이 마음에 들까요? 네가 갖고 있는 것. 뭐뭐 하는 것은 영어로 what이기 때문에 네가 갖고 있다. 사람 동작 you have. 그래서 최종 문장은 I like what you have. 나는 네가 말했던 것이 마음에 들어. 비슷한 패턴이기 때문에 단어만 살짝 바꿔주면 되는데요. 나는 마음에 들어. I like. 네가 말했던 것. 말하다는 영어로 say이기 때문에 말했다는 영어로 said. 그래서 최종 문장은 I like what you said. 나는 네가 그걸 했던 방법이 마음에 들어. 이번에는 방법인데요. 방법은 영어로 무엇일까요? 네, how이죠. 그럼 네가 그걸 했던 방법은 영어로 how you did that. 그리고 최종 문장은 영어로 I like how you did that. 그럼 여기서 좀 더 긴 문장으로 확장을 해보면 나는 네가 아이들을 대하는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아. 여기서는 사람 동작부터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마음에 들지 않아. I don't like. 무엇이 마음에 들지 않죠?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죠. 방식은 영어로 how. 어떤 방식? 네가 아이들을 대하는 방식. 대하다는 영어로 treat. 그래서 네가 아이들을 대하다는 영어로 you treat children. 그래서 네가 아이들을 대하는 방식은 영어로 how you treat children 이기 때문에 최종 문장은 I don't like how you treat children. 나는 네가 아이들을 대하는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아. 이렇게 좋아하다, 마음에 든다라는 뜻의 like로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하지만 이 like가 정말 많이 쓰이는 뜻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뭐뭐와 같은 이라는 뜻의 like인데요. 예를 들어서 아이를 뜻하는 child, 여기에 뭐뭐와 같은 like를 붙이면 childlike, 아이와 같은 이란 뜻이 되는데요. 문장을 예로 들어보면 She has childlike eyes. 그녀는 아이 같은 눈을 가졌다. 이렇게 뭐뭐와 같은이라는 뜻으로 like가 정말 많이 쓰이는데 이 표현으로 함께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건 내가 말한 것과 달라. 이런 형태의 표현들 일상생활 속에서 정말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그런데 막상 한글 문장을 보면 바로 영어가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럼 하나씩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그것은 다르다. 다시 말하면 뭐뭐와 같지 않다라는 뜻과 같은데요. 그것은 영어로 it, 같지 않다는 영어로 not like. 그래서 it is not like. 그것은 같지가 않다. 뭐와 같지 않죠? 내가 말한 것과 같지 않다고 합니다. 내가 말한 것, 이 문장 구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네, 방금 배웠던 what, 사람 동작 어순인데요. 내가 말했다. I said. 그럼 내가 말한 것은 영어로 what I said. 최종 문장은 It's not like what I said.
그럼 비슷한 문장 구조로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그건 네가 생각한 것과는 달라. 이 문장에서 네가 생각하다는 영어로 you think. 그래서 최종 문장은 It's not like what you think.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런 문장 구조로 단어만 바꾸면 다양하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퀴즈! 다음 한글을 보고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정답을 맞추든 그렇지 않든 일단 만들어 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문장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 제이쌤이 이후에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원한 것과는 달라. 네가 상상한 것과는 달라. 내가 본 것과는 달라. 틀려도 좋으니까 정답은 댓글로 꼭 달아주시기를 바랄게요. 다음 문장은 좀 더 문장이 길어지는데요. 나는 그들에게 어떻게 나무를 키우는지와 같은 정보를 주었다. 문장이 너무 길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를 것 같은데 이 문장 제이쌤과 함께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사람 동작을 찾아서 적어주면 됩니다. 사람 동작, 나는 주었다 부터 적으면 I gave. 누구에게 무엇을 주었을까요? 그들에게 정보를 주었죠. 그들은 영어로 them. 무엇을? 정보를, information. 어떤 정보일까요? 어떻게 나무를 키우는지와 같은. 여기서 어떻게 나무를 키우는지와 같은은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어순을 잘 기억해 보면 뭐뭐와 같은 like 다음에 내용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like 부터 먼저 넣어주면 되는데요. Information like, 뭐뭐와 같은 정보. 어떤 정보이죠? 어떻게 나무를 키우는지. 이 어순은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어순인데요. 어떻게는 영어로 how 다음 to 동작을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how to grow, 무엇을? 나무를, trees. 그래서 나무를 키우는 방법은 영어로 how to grow trees 이기 때문에 최종 문장은 I gave them information like how to grow trees. 나는 그들에게 정보를 주었다. I gave them information. 어떤 정보? 어떻게 나무를 키우는지와 같은, like how to grow trees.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좀 더 다른 문장으로 우리가 배웠던 어순 공식의 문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는 호감형이에요. 그와 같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해요. 약간 쉬운 것 같기도 한데요. 먼저 그는 호감형이에요. 문장을 볼까요? 호감형이란 말은 처음 들어볼 수도 있는데 영어로는 likable입니다. Like, 좋아하다, able, 할 수 있는. 그래서 누구나 좋아할 만한 뜻인데 likable person, 누구나 좋아할 만한 사람이라는 뜻이라서 He is a likable person. 그는 호감형이에요. 라는 문장이 쉽게 완성이 됩니다. 이제 문제는 다음 문장인데요. 그와 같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해요. 이 문장에서 주어를 찾아야 하는데 주어가 그는 아니기 때문에 마땅히 보여야 할 주어가 없으면 바로 상태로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가 기본 어순 공식에서 보면 상태로 시작할 때는 is로 시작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불가능하다. It is impossible. 무엇이 불가능할까요? 좋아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죠. 좋아하지 않다는 영어로 not like. 그래서 it is impossible not to like. 무엇을 좋아하지 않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하나요? 네, 사람, someone, 어떤 사람? 그와 같은 사람. 같은은 like. 그는 him. 그 최종 문장은 it is impossible not to like someone like him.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다음은 우리가 너무나 자주 사용하는 단어 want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그것을 원한다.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사람, 동작, 물건 순서대로 I want it. 그럼 나는 매운 것을 원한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까 like 문장에서 배웠던 패턴 그대로 사용하면 되겠죠? I want something spicy. 배웠던 것을 복습하면서 비슷한 뜻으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추운 날에 맵고 맛있는 것을 원한다. 나는 원한다. I want. 맵고 맛있는 것을. Something spicy and tasty. 언제? 추운 날에. On a cold day. 나는 특별한 것을 원한다. 특별한 영어로 뭘까요? Special이죠. 그래서 I want something special. 그럼 나는 내 생일에 특별한 것을 원한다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나는 특별한 것을 원한다. I want something special. 언제? 내 생일에. For my birthday. 그럼 이번에는 상대방에게 하기를 원하는 문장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나는 네가 그것을 하기를 원한다. 여기는 사람 동작, 사람 동작의 어순인데요. 나는 원한다. I want. 누가 뭐 하기를 원하죠? 네가 그것을 하기를. 아직 하지 않은 미래의 동작이기 때문에 to 동작을 넣어서 you to do it. 그래서 최종 문장은 I want you to do it. 나는 네가 침대 정리를 했으면 해. 가장 먼저 나는 원해. I want. 누가 뭘 하기를 원하고 있을까요? 네가 침대 정리를 하는 것이죠. 침대 정리는 make the bed. 그래서 I want you to make the bed. 그럼 여기서 좀 더 문장을 길게 하면 나는 네가 일어난 후에 침대 정리를 했으면 해. 네가 일어난 후에 뭐뭐한 후는 영어로 after. 네가 일어나다는 영어로 you wake up 이기 때문에 I want you to make the bed after you wake up. 나는 네가 일어난 다음에 침대 정리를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우리가 배웠던 기본 영어 어순 공식 35개의 이 모든 어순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럼 아까 배웠던 something과 want를 이용한 다음 문장을 보도록 할게요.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뭐뭐가 있다는 영어로 기본 영어 어순 공식에서 there is 라고 했었는데요. 여기서 뭔가가 있다는 영어로 there is something 이기 때문에 there's something 이것을 먼저 적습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너에게 말을 할 내용이 있다는 것이죠. 너에게 말을 하고 싶다는 영어로 I want to tell you. 그리고 최종 문장은 There's something I want to tell you. 너에게 할 말이 있어. 그럼 여기서 tell 동사만 살짝 바꿔볼게요. 너에게 물어볼 게 있어. 물어보다는 영어로 ask. 너에게 물어볼 게 있어는 영어로 There is something I want to ask you. 그럼 여기서 좀 더 긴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나는 영원히 내 기억 속에서 지우고 싶은 것이 있어. 무엇 무엇이 있다부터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there is something, 어떤 것이 있죠? 지우고 싶은 것. 지우다. 지우개가 영어로 eraser 이기 때문에 지우다는 erase. 그래서 there is something I want to erase. 지우고 싶은 것이 있어. 어디서? 내 기억에서부터. From my memories. 언제까지? Forever. 영원히. 그래서 최종 문장은 There's something I want to erase from my memories forever. 자기 전에 듣고 싶은 것이 있어. 자기 전은 영어로 before sleeping. 듣고 싶다는 영어로 I want to hear 이기 때문에 최종 문장은 There's something I want to hear before sleeping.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 네 생일에 너에게 줄 것이 있어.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쉬운 동사 like 그리고 want로 짧은 문장에서 긴 문장까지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문장을 만들어 보면서 재미를 느낄 때 이것이 곧 지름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영어 인생에 지름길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에 정답 댓글도 꼭 남겨주시고요. 이후 영어어순 영상도 계속 복습하시면서 영어 실력을 늘려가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